안녕하세요, 뮤즈입니다. 오늘은 최대 65W를 지원하는 GaN 3포트 고속충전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품의 이름은 유링크의 링커 A65인데요. 이 제품은 GaN 타입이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작습니다. 또한 고속 충전이 가능해요. 요즘 GaN 충전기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죠. GaN은 질화 갈륨을 의미하는데요. 새로운 형태의 반도체 물질로 초소형 초경량이고요. 일반 충전기에 비해서 발열과 효율 전환이 상당히 우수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크기가 상당히 작아요. 물론 GaN 타입이라 작긴 합니다. 일반적인 충전기들 한번 볼게요. 보통 이런 정도가 있을 거예요. 이 제품 보시면 2포트고요. 이 제품 보시면 4포트예요. 포트가 2개고 4개인데 좀 크죠? 그래서 새롭게 GaN 충전기를 등장한 건데 4포트에 비해서 같은 4포트인데 확실히 작죠? 그죠? 네, 상당히 작아요. 보면 2포트 충전기랑 거의 크기가 비슷합니다. 상당히 작아요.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보시면 더 작죠. 엄청 작죠? 같은 GaN 타입인데 얘보다 거의 절반 정도밖에 안 돼요. 얘는 3포트, 얘는 4포트잖아요. 엄청 작죠. 이렇게 크게 작은데 사실 저는 이 제품을 처음 봤을 때 이렇게 작을 수 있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 정도 크기면 물론 가로 크기가 있긴 하지만 세로 크기 이 정도 크기면 보통은 1포트 아니면 2포트거든요. 지금 보면 이게 3포트예요. 물론 얘는 100W를 지원합니다. 그리고 얘는 65W예요. 그리고 보시면 얘는 3포트죠. 두 개의 C타입 그리고 하나의 A타입을 지원합니다. C1 포트 단일 포트를 충전할 경우에는 최대 65W를 지원하고요. C2 포트, 이 단일 포트를 충전할 때는 최대 33W를 지원합니다. 그리고 A 포트는 단일 포트 충전할 때 30W를 지원해요. 그리고 두 개 이상의 포트로 충전한다 그러면 C1, C2 포트 이렇게 충전한다 그러면 C1은 45W, 그리고 C2는 18W를 지원하고요. C1과 A를 충전한다 그러면 C1은 45W, A는 18W 이렇게 충전합니다.
보셨으면 잘 아시겠지만 실제로 고속 충전을 지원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물론 고속 충전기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고속 충전이 되는 건 아닙니다. 자, 오늘은 유링크의 링커 A65 고속 충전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